너목보 육 황치열 X 이선빈 첫회 초대 가수 출연 금의 환향. 엑스포츠뉴스 김지현 인턴 기자. 너의 목소리가 보육 첫회 가수 황치열과 배우 이선빈이 찾아온다. Mnet 너의 목소리가 보육 측은 지난 십오일 예고 영상을 공개해 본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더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너목보가 배출한 스타 황치열과 이선빈이 일 회 초대 가수로 등장한다. 두 사람은 각각 시즌일과 시즌삼에 미스터리 싱어로 출연해 화제를 일으킨 바 있다. 이에 미스터리 싱어에서 초대 가수로 금의환향한 황치열과 이선빈이 미스터리 싱어들의 정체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은 더욱 눈길을 끈다. 특히 황치열은 노래를 부르는 도중 갑자기 음성 변조되는 목소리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다. 무엇보다도 시즌 오까지 나왔던 미스터리 싱어들 중 백 명이 함께 무대에 서 있어 레전드 무대 탄생을 예고했다. 또한 시즌육의 획기적인 시스템과 새롭게 변한 룰에 스튜디오 전체가 패닉에 빠져 궁금증을 모은다. 이처럼 너목보육은 육감을 총동원해 미스터리 싱어들의 정체를 밝혀내야 하는 만큼 더욱 디테일하고 섬세한 룰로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다. 너의 목소리가 보육 일 회는 오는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방송된다. 엔터엣 크스포츠노즈 컴 사진 Mnet.